보험 같은 경우는 NTUC 인컴, 아비바, 악사, 매뉴라이프, AIA, AIG 다양한 싱가포르에 있는 대부분의 보험사랑 연동해서 컨설팅하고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저는 싱가포르 금융투자, savings, 연금, 유산, 그다음에 보험 같은 경우는 뭐 다양한 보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싱가포르의 개인 보험이랑 회사 보험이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개인 보험 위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싱가포르의 자산관리 중심지로 잘 알려져 있고, 네, 국제금융센터 지수도 높은 편이고요. 네, 국가 경쟁력 순위도 높고요. 네, 우리가 살고 있는 싱가포르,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안전하고 또 싱가포르 이자소득세, 증여세, 상속세가 0%인 장점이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싱가포르 의료보험은 크게 개인보험이랑 회사보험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보험을 갖고 계신 분이라도 회사 coverage가 좀 의료 coverage가 많지 않으신 경우에는 개인보험을 따로 드시기도 하시고, 그래서 개인보험과 회사보험이 어떻게 다른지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개인보험 같은 경우는 싱가포르 비자를 갖고 계셔야 됩니다. 뭐 싱가포르 citizen이시거나 영주권자, EP, WP, SP, DP 여러 가지 싱가포르 비자가 있어야 가입이 가능하고 개인적으로 가입을 하는 거고, 회사보험 같은 경우는 회사 ACRA에 등록이 돼 있으셔야 되고 직원이 2명 이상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2명이 대표자님과 뭐 아내분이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대표자님과 다른 직원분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2명 이상 갖고 계신 ACRA에 등록된 분들만 회사 보험에 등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적으로 개인보험과 회사보험이 어떻게 다른지를 말씀을 드리면, 개인보험 같은 경우는 플랜이 정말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정말 다양하고 coverage도 정말 다양하고 coverage가 높습니다. 그리고 직업에 상관없이 평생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보험을 하나 구입을 하시면은 쭉 평생 계속 뭐 보험료를 내시는 한 이렇게 coverage 받으실 수가 있고, 개인 보험을 구입하고 나서 중간에 뭐 어떤 질병이 생기든지 사고가 생기든지 하던 것은 다 100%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단점 같은 경우는 기존에 갖고 계셨던 질병이 있으시면은 거절되거나 일부가 제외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개인 보험이 하나가 있고요. 회사 보험 같은 경우는 그룹 보험이죠. 회사 보험 같은 경우는 전체 비용이 개인 보험보다 아주 저렴합니다. 그리고 가입 절차도 개인 보험보다 아주 많이 간단하고요. 그리고 기존의 질병도 보험사마다 조금씩 다른데 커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보험 자체가 그 coverage가 아주 높지가 않기 때문에. 근데 단점이 있다면 회사를 이직을 하시거나 폐업을 하시거나 하실 때 관련된 혜택을 받지 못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보험과 회사 보험의 두 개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회사 보험보다는 아무래도 회사 운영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개인적으로 보험을 알아보시거나 싱가포르 보험이 어떤지 궁금해서 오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개인 보험 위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싱가포르 개인 보험은 크게 1번, 2번 제가 나눠놨는데 병원 입원이랑 수술보험, 그리고 병원 입원이랑 수술, 아까 방금 전에 GP 말씀하셨는데 통원보험, GP 가시고 specialist 가시고 dental 가시고 이게 두 가지로 크게 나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원 같은 경우는 정말 입원 안에서도 그 플랜들이 워낙 많습니다. 워낙 많고 입원 같은 걸 먼저 말씀드리면 네, 많이 비쌉니다. 입원 같은 경우는 병원 입원 가능하시고 수술 가능하시고 통원 GP나 specialist 가능하시고 네, 입원 같은 경우는 지금 영주권자시라면 MediSave 사용이 불가능하시고 본인 부담금은 하나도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보험료가 높기 때문에. 그리고 지역도 싱가포르만 커버되는지 아니면 아시아가 전반적으로 커버되는지 아니면 월드와이드 전 세계 다 커버되는지, 그리고 사립병원 위주로 이렇게 가실 수가 있고 1인실, 그리고 dental도 커버되고 정기검진 할 수 있는 플랜도 있고 출산까지 커버되는 플랜도 있고요. 그리고 기존 질병이 좀 컨디션이 있습니다. 근데 conditional하게 커버되는 그런 플랜도 있고요. 근데 이게 하나하나 하나 이게 추가될수록 보험료가 많이 올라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입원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아주 디테일하진 않고 그냥 간단하게 병원 입원, 수술, 통원, 뭐 dental 정도까지 하는 보험으로 오늘은 말씀드릴 겁니다. 하지만 입원 같은 경우는 뭐 정말 뭐 정기 검진, 출산, 그다음에 기존의 질병 갖고 계신 분도 어떤 개인적인 조건 하에서 커버받을 수 있는 플랜이 있다는 것부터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1번 같은 경우는 2번보다는 아주 간단합니다. 1번 같은 경우는 기존의 회사 보험을 갖고 계세요? 아니면 기존에 한국에서 여행자 보험을 갖고 계십니다.
근데 좀 coverage가 작거나 아니면은 뭐 100% 커버가 안 된다거나 이렇게 했을 때 좀 추가로 더 많은 coverage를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통원 GP나 specialist 같은 경우는 그 금액이 크진 않거든요. 한번 갔다 오셨고 몇백 불, 뭐 1,000불, 2,000불 뭐 이 정도 선이기 때문에 아주 부담되는 금액은 아니신데 한번 혹시라도 뭐 입원하시거나 사고로 아니면 수술하시거나 갑자기 맹장이 걸려서 가시거나 이렇게 뭐 병원에 입원하거나 수술하실 일이 있으시면은 사립병원 기준으로 보험료가, 그러니까 병원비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맹장 수술 같은 경우도 한 2만 불 정도 사립병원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뭐 기타 수술을 하시거나 더 많이 입원을 하시거나 하시면은 뭐 10,000불, 뭐 5만 불, 뭐 7만 불 이렇게 나오시는 것도 흔하게 주변에서 볼 수가 있어서 이런 coverage를 많이 받으실 입원이나 수술 위주로 하시는 분들은 저렴하게 1번으로 가입을 보통 하시고요. 1번 같은 경우는 2번, 6시간 이상 입원을 하시고, 이 2번 같은 경우는 1번이나 2번 동일합니다. 2번 같은 경우는 독감으로 입원하시든 어디 허리가 아파서 입원하시든 6시간 이상 입원을 하시면 되고요. 수술은 수술하실 경우에는 굳이 입원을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day surgery 같은 경우 한 2시간 정도, 3시간 정도면 끝나는 그런 수술, 간단한 수술 같은 경우는 입원하지 않고 그냥 수술만 하셔도 다 커버가 되고요. MediSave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싱가포르 영주권자, 시민권자들은 일부 MediSave 내시고 일부 현금으로 내시고 그렇게 가능하고요. 5% 본인 부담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 3월 이후에 이 1번 보험을 구입하신 분들은 5% 본인 부담금 있고요. 2번은 없습니다. 2번에 본인 부담금은 없고요. 근데 1번만 5% 본인 부담금, 그래서 95%만 보험회사에서 병원비 이용을 대주고요. 지역은 싱가포르입니다. 싱가포르에서 사고 나거나 입원하시거나 싱가포르에서 일어나는 걸로 하실 수가 있고, 1번 같은 경우는 사립병원과 국립병원, 사립병원 거의 1인실이기 때문에 사립병원 1인실이나 국립병원 1인실이나 4인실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은 아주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보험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2번은 1번보다는 좀 더 많이 비싸지만 coverage가 더 많고 그다음에 많은 초이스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뭐 특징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은 병원 입원이나 수술을 하실 때 6시간 이상 입원하셔야 되는데 응급실은 커버되지 않습니다. 사고가 나서 병원 응급실에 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입원하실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그냥 하고 이렇게 좀 꼬매주고 몇 방, 몇 방, 몇 반을 꼬매주고 이렇게 집에 가게 되셨어요. 이럴 경우에는 입원하신 건 아니시기 때문에 응급실은 커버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pre post pre hospitalization, 그래서 뭐 수술하시거나 어떤 입원을 하시기 전에 큰 건 같은 경우는 큰 수술이나 크게 입원하신 경우에는 통원 치료를 수술 전후로 이렇게 하셔야 되거든요. 그런 것도 1번에서는 커버가 되고요. 개인 및 가족 MediSave를 모두 사용하실 수가 있고 이건 영주권자나 시민권자 분한테 커버가 되고 그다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험회사에서 95% 클레임이 됩니다. 1번 제가 말씀드리고 싱가포르에서 커버되고 그다음에 아주 독특하게 싱가포르이 아니고 해외에서 아주 심각한 사고가 나셨어요. Emergency 이런 경우에 그래서 싱가포르로 비행기를 타고 돌아올 수 없는 아주 위급한 경우에는 그 해외에서 난 그 사고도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사립 국립병원 선택이 가능하고요. 국립병원이 더 저렴하고 사립병원에 비해서. 그다음에 이거는 보험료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릴 거고, 그다음에 기존의 질병이 있으시다 하시면은 medical report, 의사 선생님께서 지금 뭐 어느 정도 follow-up을 의사 선생님과 하고 계시고 무슨 약을 드시고 계시고 아니면 다 완쾌되셨다, medical report가 필요하고요. 이 경우에는 100% 커버를 받으실 수도 있고 일부 제외될 수도 있고 또 100% 거절 받으실 수도 있고 그래서 보험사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사립병원이랑 국립병원 말씀드렸는데 싱가포르의 주요 사립병원, 네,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신 사립병원 위주로 제가 적어놨는데 글레니글스 많이 가시고 엘리자베스, 그 다음에 래플스, 톰슨, 네, 이렇게 많이 가시고요. 국립병원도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국립병원 같은 경우에는 뭐 주롱 메디컬 센터나 KK, 아니면 NUH 정도, 그리고 싱가포르 제너럴 하스피털, 탄톡생 이렇게 국립병원 리스트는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사립병원, 국립병원 다 많이 있고요. 1번 지금 병원 입원 수술보험 말씀드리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상해보험, 조금 전에 이게 상해보험 가입되어 있으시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계셨는데 상해보험은 그 personal accident 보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감기나 질병 커버가 안 되고 사고나 상해로 있었을 때 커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입원하시지 않더라도 그냥 통원 치료도 다 100% 커버가 되고요. 보험료는 1년에 198불이고 아이들은 부모님과 같이 그 어머니나 아버니와 같이 아버지와 같이 가입을 하셨을 경우에 40% 디스카운트가 있어서 118.8불 1년 상해보험 보험료입니다. 그리고 사고나 상해가 있을 때 2,000불 커버가 가능하시고요.
그 외에 뭐 2,000불, 5,000불, 뭐 10,000불 커버가 있는데 커버가 높을수록 그 1년에 내시는 보험료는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래서 상해보험은 이 병원 입원 수술 보험이랑 좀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고가 나서 병원에 갔는데 병원에서 입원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좀 치료를 해주시고 가셨어요. 이 경우에는 상해보험으로 뭐 커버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보험료를 받으실 수가 있고, 입원을 하신 경우에는 이 1번 병원 입원 수술 보험으로 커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1번 제가 말씀드렸고, 2번은 1번 제가 그냥 병원 입원 수술만 커버되는 것보다 통원이 들어가 있어서, 통원이라는 거는 GP specialist 가실 수 있는 통원이 들어가 있어서 1번보다는 조금 더 보험료가 높긴 합니다. 하지만 본인 부담금이 없다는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뭐 다른 엑스트라 그런 혜택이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우선은 말씀드릴게요. 1번 병원 입원 수술 보험료, 이거 1번입니다. 상해보험 빼고 뭐 통원 빼고 그냥 입원이나 수술하실 때 가실 수 있는 거, MediSave 사용 가능하시고요. 국립병원 4인실, 국립병원 1인실, 그 뭐 사립병원 1인실, 사립병원, 국립병원 다 가실 수 있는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제가 나눠봤는데, 국립병원 4인실 같은 경우는 1년에 커버 한도가 25만 불이고요. 국립병원 1인실은 1년에 커버 한도가 50만 불, 사립병원, 국립병원 모두 가실 수 있는 그런 보험은 1년에 150만 불까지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가입하신 날부터 1년까지, 1년 동안 coverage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 말씀드린 것처럼 95% 커버가 가능하신데, 보험료를 보시면 만약에 31살, next birthday 31살부터 35살 사이시다 그러시면 25만 불 커버되는 국립병원 4인실은 1년 보험료가 607불, 국립병원 1인실 50만 불 커버되는 1년 보험료가 685불, 150만 불 커버되는 1년 보험료가 지금 1308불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이가 많으면 많을수록 보험료가 점점 점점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번 병원 입원 수술, 그 다음에 통원, 예, 통원할 수 있는 거. 근데 그 중에서도 싱가포르 based로, 예, 싱가포르에서 커버 받으실 수 있는 거, 예, 가장 저렴한 걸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보험 특징은 입원하시거나 수술하시거나 통원 하실 수 있고 패널 GP, 패널 GP는 보험회사랑 그 연계 맺은 병원들이 있어요. GP. 그런 패널 GP에 동네마다 많이 있는데 무제한으로 가실 수가 있고 specialist는 뭐 consultation 1년에 2,000불, 엑스레이 찍고 하시는 거 2,000불, 총 4,000불 까지 specialist 커버를 받으실 수가 있고 MediSave 사용은 불가능하십니다. 그래서 그리고 본인 부담금 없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 100% 클레임을 받으실 수가 있고 사립병원 위주입니다. 뭐 국립병원 가셔도 되지만 사립병원 위주로 가셔도 되고 dental 같은 경우는 20% 본인 부담금이 있는데 1,000불 동안 1년에 1,000불까지 커버 받으시고 daily recovery benefit 같은 경우는 3일 이상 병원에 입원하실 경우에는 최대 한 달까지 하루에 250불씩 그 보험회사에서 위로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병원 입원 수술 통원 보험 중에서 가장 저렴한 그 보험으로 제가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보험료 입원 수술 통원 받으시는 보험료를 한번 살펴보시면 그러니까 30세 기준으로, 예, 30세 기준으로 1년 보험료가 2,739불입니다. 31세 2,739불. 그래서 처음에 제가 1번, 입원이랑 수술만 되신 것보다는 더 많이 높은 거를 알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통원이 들어가 있고 본인 부담금이 자기 부담금이 없기 때문에 그 보험료도 거기에 따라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우선은 2번 같은 경우는 네, 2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번 같은 경우는 근데 워낙 더 많습니다. 뭐 출산 예정이시다 하신 분들도 가입하셔갖고 출산 coverage, 여기서 출산 비용이 워낙 비싸기 때문에 그리고 뭐 초음파 검사나 이렇게 그런 비용 같은 거 커버 받으실 분들은 이렇게 출산 관련된 걸로 이렇게 보험을 미리 가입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기존에 어떤 뭐 암 수술이나 어떤 질병이 있으셔갖고 일반 보험에서 가입이 안 되시는 그런 부분들도 일부 보험회사에서 좀 조건적이긴 하지만 좀 가입이 가능한 그런 플랜들도 있는데 오늘은 일반 제너럴한 걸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개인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입 필요 서류 같은 경우는 Singaporean이랑 영주권자분들은 NRIC 있으셔야 되고 외국인 분들 EP, WP, WP, SP, DP, 그 싱가포르 FIN 비자, 싱가포르 비자 앞뒷면, 그 다음에 주소 증빙 서류, 그 다음에 여권. 주소 증빙 서류는 그냥 가족분 중에서 한 분만 갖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권 사진 나와 있는 면 이렇게 있으시면 가입이 가능하십니다.
클레임을 할 때는 Singaporean이랑 영주권자분들은 e-filing이라고 해서 따로 돈을 먼저 안 내셔도 되고요. E-filing으로 보험사랑 병원이랑 다 연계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처리를 하고요. 외국인 같은 경우는 병원비를 지급을 먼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에서 클레임을 하셔갖고 받으시는 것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이거는 코리안 월드, 싱가포르 하는 잡지 코리안 월드에 제가 싱가포르 병원 입원 보험 관련해서 예, 글을 써놓은 게 있고요. 어떻게 싱가포르이 어떻게 다른지, 한국과 다른지. 네, 보험이 이렇게 뭐 아주 복잡하진 않은데 이렇게 오늘 세미나에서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뭐 채팅이나 아니면은 음성으로 해서 질문해 주시면 제가 회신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